언니가 싸준 도시락 먹어보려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얼음 넣어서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먹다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보이세요? 젓가락이 끊어졌어. <laughs> 끊어진 젓가락을 저한테 준 거예요. 나 이거 복수해도 되는 부분이죠? <laughs>
앵그리걸즈.
안녕하세요. 네. 네. 언니 일어났냐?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 돼. 이게 고기랑 먹어도 맛있대요. <laughs> 아침부터 몸무게를 재고 있네.
기분이 나빠졌어.
아침에 몸무게를 잰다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에요. 이거 냉동실에 얼렸다가 살짝 해동한 동치미 냉면국수거든요. 이거를 살얼음을 만들어줘. 아, 아파, 아파, 아, 아파, 아. 오, 됐다, 됐다. 사정없이 패주면 됩니다.
이게 비벼 먹으면 맛있대요. 비벼 먹어도 되고 그냥 따로따로 먹어도 되거든요. 언니 비벼 먹을래? 따로따로 먹을래?
비벼 먹을래.
뭐야? <laughs> 비벼 먹을래? 이러고. 디즈니에 출연하는 돼지 같았어. 여러분, 저는 이거 약고추장인 줄 알았거든요. 증정으로 받은 거라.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고추장이었다. 오늘 저희 인스타그램 DM으로 이 도시락이 어디 건지 몰라서 잠이 안 오신다는 분이 <laughs> 계셨거든요. 엄마랑 히로시마 갔을 때 도큐핸즈에서 세일하는 품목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샀던 거예요. 이것 때문에 잠이 안 오신다고 해요. 안 돼! 노른자를 침범했잖아. 일단 이렇게 됐고요. 참기름 넣었던 김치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오늘의 도시락 완성됐습니다. 무생채 비빔밥에 묵사발. 널 묵사발로 만들어주겠어. 야쿠르트에 담아줘도 되지? 너무 웃기네. 어이없다. 그냥 어이없어서
사람들의 주목을 엄청 끌었다고. 너무 귀엽고.
야구르트라고 거짓말할 수 있겠다.
내가 막 이거 배달 왔어요. 막 이랬어.
배달.
이거
쓰러질 일은 없겠다. 그냥 구겨 넣었어.
지방 넣었지?
짜유짜유는 못 넣었네.
응, 응.
<laughs> 아쉬워하네.
안녕. 잘 가.
앵그리걸즈. 오늘은 제 친구가 놀러오는 날.
안녕하세요.
<laughs> 억텐 뭔데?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
내가 준비한 바지 보여줄게. 너를 위해서. <laughs> 짜잔! 내가 좋아하는 바지야. 너 잠옷이랑 잘 어울릴 듯? 제 친구 잠옷 보여드릴까요?
아니, 찰스엔터가 이거 굿즈로 아닌가? 다시, 다시, 다시.
왜 저래? <laughs> 아, 아무튼 찰스를 선민수 했다는 거잖아.
네, 네, 그 말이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입고 싶지 않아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바지인데. 아니 근데 진짜 입어봐. 안 입은 것 같아.
지금 여기서.
언니가 그동안 너무 하고 싶어 했던 집들이 음식을 합니다.
아니, 초대할 사람이 없어서 집들이 음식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드디어 생긴 거지. 처음으로.
근데 친구는 그렇게 원하지 않았는데 <laughs> 우리끼리 막 오뎅탕을 할까? 막 이러면서. 기대하세요. 지코바 시켰거든요. 그래서 <laughs> 지코바 오기 전에 만드는 중. 1회 게스트 인터뷰.
안녕하세요.
앵그리걸즈 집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돼지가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여기는 돼지 소굴이에요. <laughs>
얘가 내일 출근을 해야 돼서 제 방에서 혼자 자라고 할 거거든요. <laughs> 잘 때. 저의 부리부리와 함께하며 잠에 들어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여준 거 되게 처음이다.
돼지 악몽 꿀 것 같아.
<laughs> 돼지 악몽? 좋은 꿈 아닌가요?
터졌어. 옆구리 터졌어.
아, 이거 내가 터트린 거야.
왜?
전에 자다가 모르겠어. <laughs>
멋진 포즈.
포즈 멋진데. 근데 이름이 단백뇨야?
응, 뭐 단백 노래. 너 잘 몰라. 뭐 이때 아무튼. <laughs> 그래서 식단 하라고 해서 저는 매운 지코바를 못 먹습니다.
그래서 구운 지코바 뭐더라? 구운?
소금구이.
아, 나는 쳐다도 안 보는 메뉴였어. <laughs> 이름도 몰라.
저도 먹기 싫어요. 저에게 응원의 힘을, 응원의 말씀을.
아,
소금구이?
헐, 이런 메뉴가 있다니. 난 진짜 쳐다도 안 보는 메뉴.
나 옛날에 이거 다이어트 한다고 저걸 시켰다?
응.
너무 아무 맛도 안 나는 거야.
응.
그래서 그냥 안 먹었잖아. 그리고 그거 냉장고에
<laughs> 오늘 그거 볼 거예요. 뭐라고?
K-팝 데몬 헌터스. 응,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먹는 지코 막나도.
이 집 잘하네.
언니가 끓인 오뎅탕 거야.
맛있어.
저희는 자매가 맞나 봐요.
왜?
내 방은 돼지 천국인데 여기는 하마 천국.
여러분, 저 고민되는 게 있는데요. 내일 회식이 처음 뵙는 그 미팅 하시는 분들이 처음 뵙는 자리인데 대게를 먹으러 간대요. 이게 제대로 먹으려면 다리 잡고 쪽쪽 뜯어 먹어야 되잖아요. 밸런스 게임.
쳐다보면서.
초면인 사람 앞에서 <laughs> 대게 쪽쪽 빨아먹기. 대게 쪽쪽 안 빨아먹고 이미 챙기기.
당연히 쪽쪽 빨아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뭐 잘 먹는 사람인가 보다 하지 않을까.
생각해보니까 좀 멋있는 것 같아.
응, 힙한데?
되게 잘 빨아먹는 사람.
근데 내 생각인데 저기 라텍스 장갑 챙겨줄까?
응.
거기 가면 비닐 장갑을 먹잖아. 그게 얼마나 불편한데. <laughs> 그래서 중요하신 분들 앞에서 아, 잠시만요. <laughs> 제가 챙겨온 게 있거든요. 하고 라텍스 장갑 꺼내가지고
이게 착! <laughs> 착! 그렇게 해서 발라서 앞에 놔드리는 거지.
맛있게 드세요.
레이디 퍼스트.
괜찮은데? 이렇게 챙겨줄까? 앵그리걸즈. 수박을 선물로 받았는데 저희 집에서 수박을 먹는 사람이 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뭔가 혼자서 다 못 먹을 것 같기도 하고 집에서 자를 엄두가 안 나서 외할머니네 가서 나눠 먹으려고요. 나의 미션, 이걸 들고 우리 집 앞으로 가기. 뭔데? 약간 수박 도둑 같다.
잘못 잘랐어.
왜요?
이렇게 똑바로 잘라줬어야 되는데. 시원하게 해놨지?
안녕.
언니.
안녕. 내 수박 가져왔다. 여기는 수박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좋네. 우리 집은 아무도 안 먹는데. 오자마자 카야잼 바른 토스트 2개 먹고 레몬수도 먹고 호두 붕어 싸먹고도 먹고 수박도 먹고 이제 곧 저녁도 먹을 거예요. <laughs> 수박 진짜 맛있게 생겼네.
이거 너 먹어. 이거 할머니 드리고 이거는 이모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어, 흘러.
갈비. 갈비 러버와 함께하는 식사. 근데 방금 저 졸업이 안 됐다고 떠 있어서 <laughs> 슬픈 갈비 시식해.
근데 이유를 아직 못 찾는 거야?
그러니까 그 순간 그 물어봐야 될걸? 앵그리걸즈. 아니 여러분, 저희가 뷔페 한 사발이 먹고 와가지고 혈당 스파이크를 맞아서 한 5시부터 기절해서 한 3시간 정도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시간이 너무 늦은 거예요. 벌써 8시여가지고 아 큰일 났다 하고 잠깐 일어났는데 이모한테 카톡이 왔는데 이모랑 에이지 스쿼드랑 사진을 찍은 거예요.
저기야.
<laughs> 그래서 나 일어나자마자 나 꿈꾸고 있는 건가 했어.
아, 너무, 너무 신기해.
여기 이모 유빈이 에이지 스쿼드.
야, 단어 조합이 너무 웃겨.
웃기네.
<laughs> 이모, 유빈이, 에이지스가. 아, 나 사진 찍을걸.
나도 부럽다.